안세영은 토모카를 상대로 압도적인 실력을 선보이며 승리를 거두었으며 이로써 결승전 진출권을 조기에 획득하는 쾌거를 이루어 다시 한번 세계 최강임을 증명했습니다. 항저우를 수놓은 셔틀콕의 향연, 안세영의 독주와 한국 대표팀의 고군분투. 중국 항저우에서 뜨겁게 펼쳐지고 있는 월드투어 파이널 대회가 연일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전 세계 최정예 선수들만이 모여 왕좌를 가리는 이번 대회에서 한국 배드민턴 대표팀은 연이은 승전보를 전하며 종주국의 자존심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 단식의 안세영 선수는 비교 불가능한 기량으로 본선 토너먼트 진출을 조기에 확정 지으며 세계 랭킹 1위의 위엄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1. 안세영의 완벽한 진화, 미야자키 토모카를 압도한 클래스의 차이. 대회 둘째 날 안세영 선수의 라켓은 첫날보다 더욱 날카롭고 정교해졌습니다. 일본의 신예 미야자키 토모카를 상대한 안세영은 단순히 이기는 경기를 넘어 배드민턴의 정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듯한 운영을 펼쳤습니다. 기술적인 면은 물론이고 코트 전체를 사용하는 시야와 상대의 수를 읽는 영리함에서 최소 두 수 이상의 격차를 보여주었습니다. 대회 첫날 코트 바닥의 미끄러움으로 인해 다소 고전했던 안세영은 하루 만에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모습이었습니다. 미야자키는 전날 선배 야마구치와의 대결에서 보여준 끈질긴 저력을 바탕으로 안세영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으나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다시 한번 좌절을 맛봐야 했습니다. 이로써 안세영은 2연승을 달성하며 본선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같은 조의 야마구치 아카네 역시 승리를 추가하며 안세영과 야마구치라는 두 거성이 예상대로 나란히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2. 기사회생의 드라마, 김혜정 공유용조의 본선행 희망. 여자 복식에서는 김혜정 공유용조가 극적인 반전 스토리를 썼습니다. 첫날 한국팀 간의 내전에서 예상치 못한 완패를 당하며 분위기가 가라앉았던 이들은 대만 복식조를 상대로 소중한 1승을 챙겼습니다. 결코 만만치 않은 상대였기에 경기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첫 게임을 기분 좋게 가져온 뒤 두 번째 게임을 내주며 위기에 몰리기도 했지만 마지막 파이널 게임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1승 1패를 기록하게 된 김혜정 공유영조는 이제 중국팀과의 마지막 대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서 살아난 이들이 과연 개최국 중국의 벽을 넘고 본선 토너먼트에 합류할 수 있을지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3. 세계 1위의 저력, 서승재 김원호조의 거침없는 진격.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조 또한 승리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구타마 이스파니조를 상대로 맞이한 두 선수는 세계 최정상급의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동남아시아 대회 우승으로 기세가 등등했던 인도네시아조는 끈질기게 우리 선수들을 압박하며 매 세트 접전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두 번째 게임 중반까지 리드를 허용하며 긴박한 상황이 이어졌으나 승부처에서 서승재 김원호조의 집중력은 빛을 발했습니다. 상대의 허점을 찌르는 공격과 철벽 수비로 역전에 성공한 이들은 최종 스코어 2대 0으로 승리하며 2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비록 본선행이 산술적으로 완전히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현재의 압도적인 흐름을 고려할 때 본선 진출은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항저우 월드투어 파이널 2차전이 남긴 기록과 본선행 시나리오. 항저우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번 월드투어 파이널은 단순한 시즌 피날레를 넘어 셔틀콕의 제왕들이 자존심을 걸고 벌이는 진검승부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2일차 경기에서 전 종목 승리라는 쾌거를 거두며 기세를 올렸습니다. 특히 안세영 선수의 압도적인 경기력과 복식조들의 투혼은 현지 관객들조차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안세영의 지배력, 미야자키 토모카가 마주한 거대한 벽. 안세영 선수는 이번 2차전에서 일본의 신성 미야자키 토모카를 상대로 왜 자신이 세계 1위인지를 전 세계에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경기 초반 미야자키는 특유의 빠른 발과 공격적인 스트로크로 안세영을 흔들어 보려 했으나 안세영은 마치 모든 궤적을 읽고 있는 듯한 여유로운 수비로 응수했습니다. 첫날 지적되었던 코트의 미끄러움 문제는 더 이상 안세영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짧은 스텝과 정교한 중심 이동으로 코트 구석구석을 장악했습니다. 미야자키가 날카로운 스매시를 꽂아 넣을 때마다 안세영은 이를 대각선 드롭샷으로 연결하며 오히려 상대의 체력을 소모시켰습니다. 2세트 중반 이후 미야자키의 움직임이 현저히 느려진 것은 안세영이 설계한 랠리의 늪에 빠졌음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안세영은 2승을 선점하며 조 1위로 본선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김혜정 공유용조의 기사회생, 벼랑 끝에서 피어난 집중력. 여자 복식의 김혜정 공유용조는 대만 조를 상대로 피 말리는 접전을 벌였습니다. 1차전 패배의 중압감이 컸을 법도 하지만 두 선수는 서로를 다독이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특히 파이널 게임 15대 15 동점 상황에서 보여준 공유영의 강력한 후방 스매시와 김혜정의 감각적인 네트 앞처리는 이번 경기의 백미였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남은 과제는 개최국 중국과의 마지막 조별 예선입니다. 중국 홈 관중의 일방적인 응원과 강력한 전력을 극복해야만 본선행 티켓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혜정 공유영조가 오늘 보여준 중후반 집중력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이변을 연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서승재 김원호조의 세계 1위 클래스, 인도네시아의 추격을 잠재우다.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조는 인도네시아 조의 끈질긴 추격에 고전하기도 했으나 승부처에서의 침착함이 돋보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조는 변칙적인 서브와 빠른 드라이브로 서승재 김원호의 리듬을 끊으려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2세트 중반까지 리드를 내주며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서승재의 날카로운 왼손 스매시와 김원호의 탄탄한 수비가 살아나며 흐름을 반전시켰습니다. 후반부 20점 고지에 먼저 도달한 서승재 김원호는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로써 2승을 기록한 두 선수는 사실상 본선행 9부 능선을 넘었습니다. 남은 예선 경기 결과에 따라 조 순위가 결정되겠지만 현재의 컨디션이라면 메달권 진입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향후 과제와 전망. 조별 예선이 막바지로 향함에 따라 선수들의 체력 관리와 상대 전술에 대한 정밀한 분석이 요구됩니다. 안세영 선수는 본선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중국의 체니페이나 타이쯔잉과의 대결에 대비해 페이스를 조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복식조들 또한 토너먼트 특유의 압박감을 이겨내기 위한 정신력 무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항저우의 뜨거운 코트 위에서 대한민국 셔틀콕의 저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든 선수가 부상 없이 최상의 기량을 발휘하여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태극기를 올릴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항저우의 기적, 안세영의 독주와 한국 복식조의 거침없는 진격. 항저우 월드투어 파이널 2일차 경기는 한국 배드민턴의 저력을 다시 한번 세계에 각인시킨 날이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압도적인 기량과 더불어 위기 속에서 피어난 여자 복식의 투혼, 그리고 세계 최강의 위용을 뽐낸 남자 복식까지 모든 경기가 드라마틱한 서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안세영, 셔틀콕 마왕의 귀환과 미야자키의 좌절. 안세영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 단순한 승리를 넘어 코트를 지배하는 방식에 있어 새로운 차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신성 토모카 미야자키를 상대로 보여준 경기 운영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을 경악게 했습니다. 미야자키는 야마구치를 괴롭혔던 패기를 앞세워 안세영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안세영은 마치 상대의 모든 사교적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첫날 지적되었던 코트의 미끄러움은 안세영에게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그 환경을 이용해 상대의 역동작을 유발하는 정교한 드롭샷과 헤어핀을 구사했습니다. 미야자키가 숨을 헐떡이며 코트 구석구석을 뛰어다닐 때 안세영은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최대의 효율을 뽑아내는 경제적인 배드민턴의 정수를 선보였습니다. 이 승리로 본선 진출을 조기에 확정 지은 안세영은 이제 우승을 향한 본격적인 예열을 마쳤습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의 기사회생, 중국전에 사활을 걸다.
여자 복식의 김혜정 공희용 조가 보여준 1승 1패의 성적표는 숫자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날 한국 선수들 간의 맞대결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하며 분위기가 가라앉을 법도 했지만 두 선수는 대만조를 상대로 끝장 승부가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파이널 게임까지 가는 접전 속에서 공희용의 강력한 후방 스매싱과 김혜정의 감각적인 전방 네트 플레이가 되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제 이들의 운명은 개최국 중국과의 마지막 조별 예선 경기에 달려 있습니다. 홈 관중의 일방적인 응원과 중국 특유의 파워 배드민턴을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본선행 티켓의 향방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팬들은 두 선수가 보여준 집중력이라면 충분히 만리장성을 넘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승재 김원호, 세계 1위의 품격과 승부처의 냉정함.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는 왜 자신들이 현재 세계 최고의 자리에 있는지를 실력으로 증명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구타마 이스파니 조는 전형적인 닥공, 닥치고 공격 스타일로 서승재 김원호 조를 거세게 몰아붙였습니다. 특히 두 번째 게임 중반까지 리드를 내주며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지만 서승재의 노련한 경기 조율과 김원호의 빈틈없는 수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점수가 뒤처진 상황에서도 서로를 격려하며 한 점씩 따라붙는 모습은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후반부 20점 고지 근처에서 보여준 이들의 집중력은 상대의 전의를 상실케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사실상 본선행을 구부 능선까지 확보한 이들은 이제 토너먼트에서 만날 잠재적 라이벌들을 분석하며 전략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항저우 점령, 승리의 흐름과 본선 무대의 과제. 항저우 월드투어 파이널 2일차 경기 결과는 한국 배드민턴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모든 출전 선수가 승전보를 전하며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정상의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 뒤에는 본선 토너먼트라는 더 큰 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일정과 주요 선수들의 컨디션을 통해 본선 무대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안세영의 여유, 그리고 더 높은 곳을 향한 시선. 안세영 선수의 미야자키 토모카전 승리는 단순한 1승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대회 첫날 지적했던 코트 바닥의 미끄러움 문제를 단 하루 만에 완벽히 적응하며 극복해낸 신체 지능과 적응력은 왜 그녀가 세계 1위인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안세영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첫날보다 몸이 가벼웠고 셔틀콕의 흐름을 읽는 것이 수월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야자키의 날카로운 드롭샷을 여유 있게 받아내며 역습으로 연결하는 장면은 경기장의 관중들조차 탄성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이미 본선행을 확정지었지만 안세영의 목표는 조 1위 통과를 넘어 대회 전승 우승에 맞춰져 있습니다. 야마구치와의 재대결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안세영이 보여줄 더 진화된 운영이 기대됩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의 부활.
중국이라는 거대한 벽. 첫날의 패배를 딛고 기사회생한 김혜정 공희용 조의 앞날은 여전히 험난하지만 희망적입니다. 대만 조와의 파이널 게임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네트 앞 장악력은 이들이 가진 본래의 위력을 되찾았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다음 상대인 중국조는 홈 관중의 압도적인 응원과 함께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힙니다. 김혜정의 정교한 네트 플레이와 공희용의 강력한 후방 스매싱이 얼마나 조화를 이루느냐가 승부의 관건입니다. 벼랑 끝에서 살아난 만큼 더 무서울 것이 없다는 두 선수의 각오가 항저우 코트를 흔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서승재 김원호 조, 세계 1위의 품격과 뒷심. 인도네시아 조의 끈질긴 추격을 뿌리친 서승재 김원호 조는 왜 자신들이 남자 복식의 최강자인지를 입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구타마 이스파니 조는 특유의 빠른 템포와 변칙적인 공격으로 우리 조를 압박했습니다. 실제로 두 번째 게임 중반까지 리드를 허용하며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서승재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김원호의 빈틈없는 수비는 경기 후반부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상대의 체력이 떨어지는 시점을 정확히 공략해 연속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은 별표 별표 챔피언의 클래스 별표 별표를 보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2승을 거두며 본선행의 9부 능선을 넘은 이들은 이제 조 1위를 굳히기 위한 마지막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항저우에서 울려 퍼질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찬가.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상위 8개 조만이 참여하는 이른바 왕중왕전입니다. 모든 경기가 결승전과 다름없는 무게감을 가집니다. 한국 선수단은 현재 안세영을 필두로 복식조들까지 고른 활약을 보이며 최상의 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다가올 주요 국제대회의 전초전 성격을 띠고 있어 이곳에서의 성적은 선수들의 자신감에 직결됩니다. 항저우의 차가운 바람을 뚫고 승전보를 전해온 우리 선수들이 남은 경기에서도 부상 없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기를 전 국민과 함께 응원합니다. 결승전이 열리는 그날까지 우리 선수들의 셔틀콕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강력하게 꽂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수의 활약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항저우를 달구는 셔틀콕의 향연, 태극 전사들이 써내려가는 무결점 서사. 항저우에서 울려 퍼지는 승전보는 단순한 승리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2025년 한 해 동안 쉼없이 달려온 대한민국 배드민턴 국가대표팀이 전 세계를 향해 던지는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선언입니다. 특히 안세영 선수의 본선 진출 확정과 복식조들의 기세 반전은 남은 토너먼트의 전망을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안세영의 지배력, 미야자키에게 심어준 절망과 경외심. 일본의 신성 미야자키 토모카는 이번 대회에서 가장 주목받는 유망주 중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그녀가 느낀 것은 세대의 교체가 아닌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압도적 격차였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전날 제기되었던 코트의 미끄러움 문제를 보란 듯이 해결하며 무대 위를 마치 자신의 안방처럼 누볐습니다. 미야자키가 날카로운 공격을 시도할 때마다 안세영은 마치 상대의 패를 미리 읽고 있는 것처럼 가장 효율적인 위치에서 셔틀콕을 받아냈습니다. 안세영의 수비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상대의 체력을 갉아먹고 정신적인 평정심을 무너뜨리는 고도의 심리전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미야자키의 허탈한 표정은 현재 안세영이 도달한 경지가 전 세계 여자 단식 선수들에게 얼마나 큰 공포이자 목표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야마구치와의 본선 재대결이 예고된 가운데 안세영의 시선은 이미 시상대 가장 높은 곳을 향해 있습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의 기사회생, 위기에서 빛난 베테랑의 품격. 첫날 한국 팀끼리의 대결에서 패하며 벼랑 끝에 몰렸던 김혜정 공희용 조의 승리는 이번 2일차 경기 중 가장 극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대만 조와의 파이널 게임에서 보여준 그들의 집중력은 왜 그들이 대한민국 여자 복식의 핵심 기둥인지를 입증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을 내주며 자칫 분위기가 완전히 꺾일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김혜정과 공희용은 서로를 다독이며 네트 앞에서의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남은 과제는 개최국 중국과의 마지막 조별 예선입니다. 홈 관중의 일방적인 응원과 중국 조의 강력한 파워를 이겨내야 하는 힘겨운 싸움이 예상되지만 오늘 보여준 위기관리 능력이라면 충분히 본선 토너먼트행 티켓을 거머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승재 김원호, 세계 1위의 무게를 증명하다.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는 인도네시아 조의 끈질긴 추격을 뿌리치며 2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인도네시아 배드민턴 특유의 변칙적인 드라이브와 빠른 템포는 한때 우리 조를 위협했지만 서승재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김원호의 강력한 후방 스매시는 고비 때마다 흐름을 우리 쪽으로 가져왔습니다. 특히 두 번째 게임 중반 점수 차가 벌어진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점수를 쌓아가는 모습에서 세계 1위 특유의 여유와 자신감이 느껴졌습니다. 2승을 확보하며 본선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한 이들은 이제 체력 안배와 전술 노출 최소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며 토너먼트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 항저우의 별이 될 대한민국 대표팀. 대회 2일차 태극 전사들은 전 종목 승리라는 완벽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이는 선수 개개인의 기량뿐만 아니라 코칭 스태프의 정확한 분석과 선수들의 강인한 정신력이 빚어낸 합작품입니다. 항저우의 추운 겨울 날씨를 뜨거운 열기로 바꾸고 있는 우리 선수들의 투혼은 이제 본격적인 본선 무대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이목이 쏠린 이곳 항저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과연 몇 개의 금메달을 목에 걸고 귀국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선수들이 부상 없이 마지막 순간까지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필요한 때입니다.